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이제 드디어 4화입니다.
뭐가? 어, 그거 배 움직여.
그리고 이거 카드가 4팩밖에 안 남았사옵나이다.
좋은 거야. 태어난 거 비싼 거야. 잘 신어, 알았지?
자, 이거를 설치하겠습니다.
엄마 깼어.
발렌들이 좀 잘해줬으면 좋겠네요. 자, 요번 팩에 그래, 망치지 마라.
나 한번 본다, 요 카드.
메시하게 만들지 마라. 자, 갑니다.
귀여워.
야, 제발 지접기야 좀 나와라. 애기 침대 하나 더 나오고, 해오는 힐링약 그만 나와라 제발. 호열 신비야 이제 그만 나와.
좀비 어디 있어?
오, 이거 지접기 하나 더 나왔습니다. 김혜원한테 지접기 안 줘야지.
사가 싫어. 제일 안 좋아하는데 엄청 1번째가 안 좋아. 아니, 1번째는 아니고 두 번째.
말이 좀 심하네.
왜?
블록마스터임 귀여운 버전 나왔습니다.
너미 아!
자, 모래시계 그만 나와 제발. 우와, 블루월드 지하괴물. 나중에 더 해봐야지. 으악. 자, 우와, 강림이 카드도 나왔습니다.
당연히
바이올린 귀신 그만 나와. 처음 나온 애들도 있고 중복으로 나온 애들이 또 있네. 자, 이게 그리고 슬픈 소식의 마지막 팩입니다. 좀 천천히 하겠습니다. 여기 차 안이어서 제발 지접기 그거 마스크 나서 있는 거 중옥이. 와, 이게 금색으로 변하네요. 노란 부분들이. 장난감 진서래요. 그 맨드레이크 전생이. 가영이야 그만 나와라. 구인남 떡 먹는 마리오네트 퀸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신비아파트 절대 돌아보지마 카드를 리뷰해봤는데요. 1화부터 4화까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많은 카드들을 제가 드디어 손에 넣게 되어 보네요. 그러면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안녕. 그리고 이게 왜 안 되지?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사랑해요.